오늘은 서양화가 이장우 작가의 작품을 감상해요. 정말 놀랍네요. 이 작품에서 느껴지는 평화로움이란. 이장우 작가가 자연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치유의 메시지가 느껴져요.
맞아요. 특히 이 복숭아꽃 그림은 봄의 향연을 밝고 따뜻한 색조로 표현했잖아요. 점묘법을 이용한 빛의 표현이 모네의 그림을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정말이죠. 그리고 이 청도의 가을 풍경을 보세요. 부드러운 색상과 빛의 조화가 얼마나 평화롭고 은은한지 고흐의 강렬한 색 대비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의 작품 하나하나에서 자연과의 깊은 교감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 이 계곡 풍경을 보면 바람과 빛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묘사되어 있는지 마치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정확해요. 이장우 작가는 자연의 무한한 아름다움을 근접하게 표현하기 위해 점묘법을 통해 색채와 계절의 변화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인지 각 작품을 볼 때마다 다른 계절의 감정을 체험하는 것 같아요.
네, 자연의 각기 다른 모습을 통해 우리의 일상에 잠시나마 도피처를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장미공원 같은 작품을 보면 빛과 그림자의 조화가 장미의 생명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요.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자연과 예술이 만나는 이 멋진 순간을 통해 우리도 삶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죠. 이장우 작가의 브러쉬가 캔버스에 남긴 각 터치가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시적인 언어와 같아요.
정말 그렇네요. 이 작품들을 통해 우리 모두가 자연의 소중한 위로를 발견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작품 복숭아꽃 작품. 복숭아꽃이 만개한 이 작품에서 화가는 봄의 향연을 밝고 따뜻한 색조로 표현하였습니다. 점묘법을 활용한 빛의 표현은 클로드 모네와 같은 인상파 화가들의 기법을 연상시키며 화면 전체에 생동감을 부여합니다.
두 번째 작품 청도의 가을 풍경. 이 작품은 한국 시골의 평화로운 풍경을 포착하고 있으며 부드러운 색상과 섬세한 빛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고흐의 작품처럼 강렬한 색채 대비보다는 조화롭고 은은한 색의 배열로 자연의 포근함을 표현합니다.
세 번째 작품 가을여행. 작가는 이 그림에서 계곡을 따라 흐르는 물의 투명함과 주변 자연의 아름다움을 세밀하게 포착하였습니다. 바람과 빛이 자연스럽게 묘사되어 관람객이 마치 그 자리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네 번째 작품 청계사 계곡 풍경. 이 그림은 계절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세밀한 색채 변화를 보여줍니다. 캔버스에 담긴 자연의 무한한 아름다움은 존 컨스터블의 작품들과 비교되며 자연의 진실된 모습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다섯 번째 작품 장미공원. 화려한 장미꽃들이 피어있는 이 정원은 인상파 화가들이 선호한 주제를 연상시킵니다. 작가는 빛과 그림자의 놀라운 조화를 통해 장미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며 각 꽃잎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여섯 번째 작품 자연의 소리. 여름의 시원함을 담은 자작나무 숲은 강렬한 빛과 그림자의 대조가 특징입니다. 자작나무의 하얀 줄기와 푸른 잎은 자연의 싱그러움을 강조하며 시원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일곱 번째 작품 장미꽃.
이 그림에서는 분홍색 장미가 중심적인 역할을 하며 강렬한 색상과 함께 자연의 역동성을 표현합니다. 작가는 장미 한 송이, 한 송이의 정성을 들여 감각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여덟 번째 작품 붉은 장미꽃. 붉은 장미가 주는 에너지와 열정은 이 그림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장미와 녹색 잎사귀의 대비는 시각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자연의 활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작품 청도의 가을, 가을의 정취를 가득 담은 이 작품에서는 낙엽과 함께 시골집이 소박하게 묘사됩니다. 이러한 풍경은 풍요로움과 함께 적막한 가을의 분위기를 전달하며 자연과 인간 생활의 교차점을 보여줍니다.
열 번째 작품 자연의 의미. 이 작품에서는 단풍이 든 나무와 흩어진 낙엽들이 가을의 한가운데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연의 변화하는 아름다움을 감상하면서 계절의 감성을 깊게 느낄 수 있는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장우 작가의 전시 축시를 소개합니다. 꽃들의 향연, 서치월. 화환하구나. 세상이 이처럼 환한 꽃밭 같았으면 서로 다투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이는 환상이 아니라 실제, 허상이 아니라 실상, 허위가 아니라 진실. 꽃들의 얼굴을 보라. 이 꽃들이 입은 옷들을 보라. 이 꽃들이 화환하게 웃고 있는 배경을 보라. 깨끗하게 씻기운 빨래처럼 티가 없다. 꽃이 인간에게 다가오는가? 인간이 꽃에게 다가가는가? 우린 이런 근엄한 물음에 쉬 답을 내릴 수 없다. 그처럼 꽃들은 비록 말 없지만 깊은 사색과 철학을 한 몸에 안고 피어나고 있다. 꽃을 찾는 벌나비도 말이 없다. 왜 말 없는가? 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가진 얼굴을 내보일 뿐이며 품은 생각을 풍길 뿐이다. 그걸 화가는 무언의 붓으로 읊는 것이다. 피었다가 지는 꽃은 오래 바라볼 수 없기에 영원으로 가는 길 하나 열어놓고 다시 다가올 세상을 꿈꾸는 것이다. 저마다 빛깔과 자태, 눈웃음과 생각이 달라도 화가는 따뜻한 화해와 세상의 평화를 위해 붓을 깃발처럼 나부끼며 꽃의 얼굴을 세상의 기쁨으로 내놓는 것이다. 아, 지금 막 꽃들이 서로 속삭이고 있다. 멀리 있는 꽃들은 문자를 보내고 가까이 있는 꽃들은 머리 맞대고 킬킬거리고 있다. 무슨 기쁨 여기 있는지 지금 막 피어나고 있는 꽃들 앞에서 우린 경건해지는 것이다. 마음이 밝아오는 것이다. 이장우 화백 꽃들의 향연 작품전에 붙여.
이장우 작가의 그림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무한한 아름다움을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으며 그 속에서 삶의 진정한 의미와 아름다움을 되새기게 됩니다. 작가의 작품 세계에 몰입하는 동안 각자의 삶에서도 자연이 주는 소중한 위로를 발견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장우 작가의 브러쉬가 캔버스에 남긴 각 터치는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시적인 언어와 같습니다. 자연과 예술이 만나는 이 멋진 순간을 통해 여러분도 삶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